안녕하세요. 시대인재 태성 D반 사 기를 나왔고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 합격한 이규영입니다. 수능 전날에는 평소대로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났고 국어는 당해년도 평가원 모의고사를 다시 읽었고 수학 과탐은 매일매일 새로운 문제를 풀지 않으면 감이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수학은 브릿지 모의고사를 풀었고 과학 지원 생투는 모의고사 한 회씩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예비소집일, 예비소집 다녀와서 지원 생투 지엽 선지들을 다시 정리했고 영어도 이비에스 선별했던 문제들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저는 긴장하면 손발이 차가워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침에는 족욕을 하고 시험을 보러 갔고요. 그리고 국어 시험 전에는 당해년도 평가 모의고사 다시 읽어보았고 국어 끝나고 바로 귀마개 착용한 다음에 장지현 선생님이 주신 프리히트라고 이, 삼 점짜리 문제들 수학 빠르게 풀었고 그리고 끝나고 밥 먹으면서 다시 귀마개 끼고 영어 선별 지문들로 발-, 아, 예열을 했고 그리고 영어 끝난 후에는 과학들 지엽 선지들 다시 정리했습니다. 수능이 끝나고 부모님 만나서 걸어가면서 가채점표 보고 채점을 했는데 처음에 국어가 구십이 점이 나왔다가 두 번째 했을 때 구십사 점으로 올라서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국어, 수학, 영어는 되게 금방 나왔는데 과학은 채점 결과가 여섯, 여덟 시에 나오니까 그때까지 되게 긴장을 했고 과학까지 다 나온 이후에도 이, 이 수능 성적으로 내가 어느 대학교를 갈 수 있을지 몰라서 되게 떨렸던 것 같습니다. 재수를 결심하게 된 거는 수능을 보고 금방 결심을 했고요. 계기는 원래 수시에서 최저 사 합 칠을 맞춰서 대학교를 갈 생각이었고 그리고 여섯 개의 모의고사에서 한 번도 최저를 못 맞춘 적은 없어서 안심하고 수능을 봤는데 사 합 칠을 못 맞추게 되어서 이 성적으로는 갈 수 있는 대학교가 없구나를 깨닫고, 어, 재수를 결심하고 부모님에게 설득을 했어요. 부모님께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셔서 좋은 환경에서 재수를 할 수 있게 되어가지고 감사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우선 친목이 가장 없는 재종을 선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대인재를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수학이랑 과탐을 제가 좀 못했는데 수학이랑 특히 생투에서 유명한 시대인재를 알게 되어서 시대인재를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부엉이 라이브러리 공부 환경이 다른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보다 어, 월등하게 공부 효율이 좋게 나와서 그것도 되게 만족을 했습니다.
제가 고삼 때는 게임을 되게 많이 해서 고삼 때 전체 공부한 양이 시대인재에서 두 달 공부한 양보다 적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대인재에 와서 느낀 거는 공부 환경이 바뀌니까 저, 주변의 친구들도 다 열심히 공부하고 다들 안 자려고 노력하니까 저도 같이 덩달아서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거는 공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삼 수능에서 제일 못 본 과목이 수학이었는데 어, 다른 친구들보다 수학 시작하는 베이스가 낮다고 생각을 해서 시대인재 개강하기 전부터 인강을 통해서 시, 어, 수학 개념 강좌를 들었고, 그리고 개강 후에도 따라가기 많이 힘들긴 했는데 최대한 버티면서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처음 자신감을 얻은 것은 첫 원리고사를 보고 이제 나도 킬러 문제를 이제 좀 풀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작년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수학을 막 잘 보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시대인재에서 수학 서바이벌이랑 그리고 시험들을 되게 자주 보잖아요. 그걸 통해서 이제 나도 어느 정도 실력이 올라왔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시대인재의 많은 시험들을 통해서 자신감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감사했던 선생님은 수학의 강기원 선생님이셨는데요. 원래 제가 킬러 문제는 손도 못 댔었는데 수업을 통해서 킬러 문제를 처음 대하는 태도 그리고 도구 같은 것을 많이 배워서 이번 수능에서 가장 많은 도움을 받은 것 같습니다. 고삼 때 수능에서 가장 잘 본 과목이 국어였는데요. 저도 국어 성적이 왜 잘 나오는지를 몰라서 그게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평가원에서 국어를 거의 구 점이 떨어져서 살짝 충격을 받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구월에서 국어를 못 봐가지고 그때부터 다시 기출 문제를 볼 수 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월에 오히려 못 봤던 것이 수능에서 좀 나은 결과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구과학 원을 잘 보려면 세 가지 정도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자료 해석, 그리고 두 번째는 암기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지구과학 특성상 약간 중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문장들이 있는데 그걸 평가원 기출문제를 통해서 잘 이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좋은 문제들로 많은 노력이랑 연습을 하다 보면 실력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평가원의 기출문제 말고는 공부를 할 수 있는 소스가 부족하잖아요. 그런데 시대인재 문제들을 보면 그 평가원의 선을 잘 안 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시대인재 컨텐츠랑 선생님들 강의를 잘 따라가면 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구과학 원이 개정이 되면서 그 삼 단원 천체 파트가 지투랑 거의 바뀌었는데 원래 천구를 그리고 별 위치를 찾는 문제들보다는 어, 난이도 자체는 내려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지투 내용에서 내려온 천체 파트가 약간 시대별로 암기해야 될 것들도 많고 표면적으로만 외웠을 땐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시대별로 그리고 심층적으로 잘 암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컨텐츠는 서바이벌 모의고사인데요. 우선 그렇게 많은 양을 좋은 문제로 만들 수 있다는 것에 놀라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공부를 할 때 좋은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시대인재에 와서는 좋은 문제가 뭔지 고민할 필요가 없던 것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그래서 서바이벌이 가장 좋았습니다. 시대인재 컨텐츠가 되게 많은데 그 중반쯤 되면 컨텐츠 표를 나눠준단 말이에요. 그 표를 보고 자기가 꼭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토대로 어, 공부를 할 때 다른 막 컨텐츠들이 쏟아질 때도 원래 하기로 했던 계획을 잘 지키려고 해서 그 많은 컨텐츠에 매몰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과학 탐구의 경우에 서바이벌을 되게 많이 푸는데 모의고사를 풀고 그 당일날 웬만하면 지엽적인 선지들은 필기노트에 잘 필기를 하고, 그리고 너무 신기한 자료나 어, 이상한 문제들 같은 거는 잘 잘라서 필기노트에 담거나를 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어 이비에스를 공부할 때는 현대시나 고전시가 같은 건 시험지를 봤을 때 굳이 다 읽지 않고 빨리 풀 수 있도록 많이 보도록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소설이나 고전소설은 줄거리랑 등장인물 같은 거는 미리 다 숙지를 해두었고, 그리고 사설 모의고사나 문제집에서 나오는 단락들 그런 걸 최대한 많이 접해서 읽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영어 이비에스는 처음에 다 읽을 때는 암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어려웠던 지문들을 선별하는 용으로 읽었습니다. 그리고 후반기쯤에는 처음에 선별했던 지문들, 지문들이랑 선생님들께서 선별해 주신 지문들을 영어 감 잃지 않는 용으로 다시 읽었습니다. 공부를 할 때 공부 외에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는 거를 막기 위해서 뭐 침묵 같은 거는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게임이나 술 마시는 거는 최대한 자제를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능 날에 취침 시간이랑 기상 시간을 생각해 놓고 낮잠 시간까지 최대한 개강 날부터 그거에 적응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고삼 일 년 동안 수험 기간을 지내고 뭐 재수를 하는 분들은 이제 이 년 차가 되는 거고 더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제가 왕복 두 시간 거리이기도 하고 학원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체력이 소모되는 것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했지만 후회가 돼서 웬만하면 적게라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슬럼프는 보통 친구들 인스타 같은 것을 봤을 때 잘 놀고 있는 거 보면 부럽기도 하고, 아니면 가끔 학원에서 공부를 하다가 내가 재수를 왜 하고 있지에 대한 회의감이 들 때 슬럼프가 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재수를 제가 선택해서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그냥 다시 앉아서 공부를 하다 보면 습관대로 하루가 지나가고 그러면 슬럼프를 저는 잊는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대학교랑 학과를 목표로 놓으면 사실 그 대학교에 딱 맞는 점수를 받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이 대학교가 안 되면 나는 실패한 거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 더 수능 날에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대학교를 목표로 두려고 하지 말고 매일매일 공부량을 정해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수능 날도 다른 날들과 같이 그냥 최선을 다하고 온다는 마음으로 편하게 수능을 봤으면 좋겠습니다.